미국 대학 장학금 단 하나의 실수로 수천 달러를 날릴 수 있습니다. FAFSA 신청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첫 번째, 신청 늦게 하지 마세요. FAFSA는 선착순 지원입니다. 가능하면 10월 1일 바로 신청하세요. 두 번째, FAFSA ID 미리미리 만들기. 학생과 부모 각자 계정 필요해요. SSN 인증까지 2, 3일 걸려요. 세 번째, 서류 준비. 미리 해두기. 세금 보고서, W2, 은행 잔고 등 한 번에 신청하려면 필수 준비하세요. 네 번째, 정보. 잘못 입력 금지입니다. 이름, SSN, 생일 틀리면 재정 지원 못 받아요. 다섯 번째, 부모 정보. 누락 주의하세요. 부모가 이혼했거나 재혼했다면 누가 contributor인지 정확히 확인하세요. 여섯 번째, 신청 후 확인은 필수입니다. Submission summary 저장하고 이메일과 FAFSA 사이트 꼭 체크하세요. 실수 없이 FAFSA 신청해서 수천만 원 장학금 놓치지 마세요. 더 많은 꿀팁은 여기로 오세요.